네, 안녕하세요. 힐링무브 대표 이주환입니다. 오늘은 힐링무브 근육학 오십사 번째, 어, 오십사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강의할 근육은 바로 대둔근, 큰 볼기근입니다. 자, 오늘 강의에서는 이 대둔근에 대해서 주로 해부학적인 특징과 그리고, 어, 기능에 대해서 잠시 소개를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어지는 다음 영상에서는 이 대둔근의 통증 유발점, 그리고 그 통증 유발점을 해결할 수 있는 간단한 스트레칭 방법을, 어, 소개하는 영상 두 개를 통해서, 어, 대둔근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사진에서 보이는 근육이 이제 바로 대둔근입니다. 어, 큰 볼기근, 그래서 말 그대로, 어, 큰 엉덩이 볼기, 볼기짝을 우리가 엉덩이라고 하죠. 엉덩이에 있는 커다란 근육이다 라는 거고, 이제 대둔근 다음에 배울, 어, 중둔근이 있는데, 중둔근은 중간 볼기근이고, 또 그 안에 있는 소둔근에서 또 작은 볼기근, 이렇게 순서대로, 어, 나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중둔근 하기 전에 오늘 할 것은, 어, 대둔근, 영어, 영어 명칭으로는 Gluteus maximus라고 하는 영어 명칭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 해부학적 위치에 대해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어, 자, 먼저 기시랑 정지를 보면 조금 복잡하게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 하나씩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어, 후둔근선의 뒤 장골의 바깥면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장골의, 어, 장골의 바깥쪽 면에 붙어 있고, 이 장골 전체의 바깥쪽 면에 붙어 있고, 그리고 인접한 천골과 미골, 그러니까 천골 쪽에, 그 다음에 미골 쪽에, 장골 위쪽과 그 다음 천골 중간, 그 다음 미골까지 이렇게 붙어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천골 결절 인대라고 나오는데, 어, sacroiliac 그 ligament, 이 천결절 인대는 사실 대둔근을 걷어내야지 그 안에, 어, 있는 인대인데, 이거는 지금 보이진 않으니까 제가, 어, 쓰리디 해부학을 예, 펴-, 켰을 때 다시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척추 기립근의 건막, 이거는 이제 흉요건막이라고도 하는데, 허리 쪽에 보면은 이렇게 다이아몬드처럼 생긴 흉요건막, 하얗게 생긴 흉요건막이 있는데요. 이거 역시 이제 전체 해부학에서는 보이는데 지금 단일 대둔근에 대해서는 보이지가 않고 있습니다. 두 가지는 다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정지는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밑으로 주행을 해서 두 군데 붙습니다. 먼저 대퇴근막의, 어, 장경인대 쪽에 이렇게 연결되어서 붙는 지점을 볼 수가 있죠. 어, 대퇴근막 장근과 장경인대 이렇게 연결되는 부분을 볼 수 있고, 나머지 한 곳이 대퇴골의 둔근 조면, 그래서 대퇴골 뒷면에 둔근 조면이라는 위치가 있는데 그 대퇴골 뒷면에 붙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말씀드린 내용들을, 어, 쓰리디 해부학 어플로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참고로 신경은 하둔신경, 아래 볼기신경에 의해 지배를 받고 있습니다.
자, 전체적인 해부학 이제 어플 모습에서 보면은, 자, 지금 보이는 이 근육이 바로 어, 대둔근입니다. 그래서 어, 기시점을 보면, 자, 아까도 말씀드렸겠지만 어, 장골에 붙고요. 그 다음 밑으로 천골과 그 다음에 미골까지 붙게 되고요. 그리고 위로는 어, 지금 이 보이는 그 흉요근막, 지금 하얀색으로 생긴 게 흉요근막입니다. 지금 이렇게 생겼죠. 그래서 흉요근막 자체는 위로는 광배근과도 일치를 하고 그 다음 아래로는 대둔근과도 일치를 합니다. 그래서 주로 우리가 근막 라인에서 어, posterior 어, 체인에서 보면은 어, 광배근과 흉요근막과 어, 대둔근은 이어진다라고 보, 어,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크로스로 이어, 이어진 패턴을 볼 수 있는 게 이 흉요근막을 통한 어, 부착이고, 그리고 이 대둔근을 한번 걷어내 보겠습니다. 자, 대둔근을 걷어내고, 자, 지금은 인대들이 안 보이죠? 자, 지금 보면은 이 인대, 그러니까 sacrotuberous ligament라고 하는 천결절 인대인데, 이 천결절 인대가 대둔근 안에 숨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약간 투명하게 하면 여기 안쪽에 천결절 인대가 있는 게 보이고, 그 안쪽에는 다른 외회전근들이 있는 게 보이죠? 그래서 실제로 이 어, 천결절 인대에도 이 대둔근이 강하게 붙어 있다고 볼 수가 있어요. 네, 계속해서 이제 측면으로는 어, 이 근육이 티에프엘이라고 부르고 우리가 대퇴근막 장근이라고 부르는 근육인데, 이 티에프엘 대퇴근막 장근은 어, 어, 이 장골능 그리고 에이에스아이에스 쪽에서부터 와서 어, 대전자에서 끝납니다. 근데 밑으로는 이 장경인대, 어, 이, 그 우리가 아이티 밴드라고 하죠. 아이티 밴드를 통해서 무릎의 이 외측으로 가는 인대가 있습니다. 근데 이 대둔근이 이 근육과 거의 붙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떤 한 섬유들은 붙어 있고 나머지는 밑으로 들어가면서 다른 곳으로 들어가는데, 어, 지금 보이지가 않기 때문에 역시 isolate 해보면, 자, 그래서 지금 붙는 곳이 대퇴골의 후면에 붙었죠. 대퇴골의 이 뒷면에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대둔근이 붙는 이 지점을, 어, 대둔근 조면이라고, 둔근 조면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둔근 조면이 어디냐면 대퇴골을 뒤에서 봤을 때 이 지점을 둔근 조면이라고 합니다. 둔근 조면. 그리고 이 뒤로는 이제, 어, 그대로 이렇게 선들이 연결되어 있는데 바깥쪽을 이제, 어, 외측순, 안쪽을 내측순 이렇게 해서 내전근들이나 아니면은 대퇴사두근들이 역시 와서 뒤쪽에 붙게 되는데, 이때 여기 붙고 이 대둔근은 위쪽에 있는, 어, 둔근 조면에 붙는다라고 해부학적인 위치를 파악하고 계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기능 및 작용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고요. 어, 먼저 가장 메인 기능은 실제적으로 이 고관절의 신전의 기능을 메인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외회전의 기능이 있죠. 고관절 신전과 고관절 외회전의 기능이 어, 가장 크다라고 할 수 있고, 신전 및 외회전을 같이 하면은 대둔근은 가장 활성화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 많이 됩니다. 그리고 어, 이거는 사실 이제 오케이씨 관점에서, 오케이씨 관점에서, 그러니까 다리를 움직일 때 관점이고, 만약에 다리가 땅에 고정되어 있다면 기시와 정지 바뀌면서 골반을 당길 텐데, 그럴 때는 이 골반의 후-, 어, 뒤경사인 후방경사를 일으키는 근육이 됩니다. 그리고 근섬유가 좀 나뉘게 되는데 위 섬유와 아래 섬유로 나뉘게 됩니다. 그래서 위쪽 섬유는 고관절 외전, 어, 외전의 역할을 하고 있고, 아래 섬유는 고관절의 내전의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어, 대둔근의 섬유를 다양하게 자극하려면 고관절 외전 및 내전 각도를 다양하게 할 필요가 있는데, 더 이제 스쿼트를 더 넓게, 넓게 벌려서 스쿼트를 한다든지 브릿지를 할 때 다리를 넓게 벌리면 바깥쪽, 특히 위쪽 섬유가 자극을 받을 것이고, 내전, 어, narrow 스쿼트를 한다든지 다리를 모아놓고 브릿지를 하면 좀 더 대둔근의 안쪽 섬유, 어, 아래쪽 섬유가 자극을 받을 거라는 거를 이 근육의 기능으로 우리가 유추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오 번 기능이 매우 중요한데, 우리가 보행이라고 하는 것, 걷는 거는 인, 인간의 인체의 움직임 중에서 가장 중요한 움직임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그 보행 시에 보행을 할 때 골반을 안정화시켜주는, 어, 작용을 하는데, 어떤 안정화냐면 우리가 이렇게 걷게 되면 다리를 내딛는 이 순간에, 그러니까 우리가 힐 스트라이크라고 하는데요. 발 뒤꿈치 접지기, 이때 발을 접질러, 이게 발꿈치를 바닥에 댔을 때 힘이 작용하면 항상 지면 반발력, 작용 반작용에 의해서 지면 반발력이 위로 올라오게 됩니다. 그리고, 어, 우리 속도가, 가속도가 붙은 그 물체에 대해서는 계속해서 가속도가 붙어서 앞으로 나가려고 하는 관성의 법칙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몸체는 앞으로 이렇게 이 화살표처럼 앞으로 밀리려고 할 때 그거를 제동을 걸어주는 게 바로 이제 큰 볼기근입니다. 그래서 큰 볼기근이 제동을 걸어주기 때문에 몸이 제대로 서 있을 수 있는 것이고, 만약에 그렇지 못한다면은 몸은 앞으로 쓰러지는 것처럼 그, 그 가동성이 계속 이어지면서 안정성이 좀 흔들리는 그러한 보행이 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걸을 때 매우 중요하게 작용되어야 하는 근육이 바로 이 대둔근입니다. 그래서 대, 걸을 때 대둔근이 작동이 안 되면 다른 근육들이 어쨌든 간에 보상을 하겠죠. 그러면 걷는 자세가 좋지 않고 그거는 어, 근골격계에 좋지 않은 영향으로 어, 다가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으로는 촉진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촉진이라는 걸 할 때, palpation, 촉진법이라는 걸 할 때 알아야 하는 정보는 근육의 기시점과 정지점, 그리고 그 근육의 기능을 알면 어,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위쪽에서 기시점에서는 피에스아이에스와 그 다음에 꼬리뼈 정도, 왜냐면은 장골에도 붙고 천골에도 붙고 그 다음 꼬리뼈에도 붙기 때문에 그 지점을 형상화한 꼬리뼈와 피에스아이에스 쪽에 손가락 이렇게 위치하고, 그리고 밑에 손가락은 어, 이 대둔근에 끝나는 정지점인 대전자 쪽에 손가락을 댑니다. 그래서 아, 이 지점에 근육이 있겠구나 라고 가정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걸 내 스스로 그려본 다음에 이 대둔근의 기능인 신전작용을 시켜보면 대둔근의 수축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대둔근은 어, 탱탱한, 말 그대로 어, 지방의 느낌이 아니라 근육이 올라왔을 때 어, 탱탱한 탄력성이 있는 그러한 어, 근육의 질감을 명확하게 어, 느껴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촉진법을 통해서 어, 대둔근의 그 촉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짧은 영상에서는 대둔근의 해부학적 위치 그리고 기능, 촉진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제 힐링무브와 함께 근육학 강의 계속 들어주시고요. 제 강의 계속 도움되신다면 어, 구독하시고 또 알람 설정해 주셔서 가장 빠르게 어, 소식 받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혹시나 공부하시다가 어, 궁금한 점이 생기시면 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요. 자, 이어서 또 대둔근의 통증 양상에 대해서 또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곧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